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금양이고요. 현재 시간은 2월 24일 11시 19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원통형 배터리를 직접 개발해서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원통형 배터리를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는 기업은 딱 두 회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LG 에너지 솔루션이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고요. 두 번째 SK온에서 역시 원통형 배터리를 제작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금양이 뭐예요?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작년에 이제 몽골 강산 이걸 가지고 있다가 이게 실제로 그 뭐죠? 적자가 나고 돈을 벌지 못했다. 그 다음에 유상증자 하겠다 안 하겠다. 뭐 여기에 대한 실망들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요 이틀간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요 이틀간의 상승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고요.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인데요. 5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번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2월 21일 날 삼성중공업 말씀해 드렸는데요. 역시나 어때요? 오늘 갑니까 안 갑니까? 가죠. 20일, 23일이 토일입니다. 쉬는 날이고요. 금요일 날에 이제 조정받았을 때 갑니다 갑니다 했는데 바로 가잖아요. 바로 올라갑니다. 다음 날이죠. 포스코퓨처엠 2월 19일 날 이거 포기하지 마라 그랬는데 어때요? 이날 그 이후에 20일 날 21일 날 올라오고요. 24일까지 3일 연속 상승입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우리가 삼성중공업 2월 18일 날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날 19일 날 바로 급등합니다. 한미반도체 어때요? 2월 18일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19일 날 갑니까 안 갑니까? 바로 가잖아요. 바로 슈팅 쏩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기 2월 18일 날 휴림로봇과 HLB로 우리는 수익이 났어요. 휴림로봇 7%, HLB는 무려 12%의 수익을 만들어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말씀해드렸는데요. 3자로 간다 그랬는데 30,900원까지 갔었어요. 그 다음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2월 13일 날 말씀드렸는데 17일 날 어때요? 급등했고요. 오늘도 흐름이 괜찮죠? 54,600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2월 14일 날 금요일이었죠. 제주반도체, CIS, 삼성전기 모두 수익이 났고요. 네오셈, 레이크머티리얼즈 모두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11%의 수익을 또 얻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한화시스템 어때요? 2월 8일 날 말씀드렸고, 맞죠? 그 다음에 2월 10일에도 우리가 추천을 해드렸죠. 그런데 어때였습니까, 여러분들? 12일 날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13일 날 급등했어요. 맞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한화시스템 뭐예요? 13일 갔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한국무브넥스 이런 거 사지 마라 그랬죠. 손절하라 그랬죠. 다음날 어때요? 15% 급락합니다. 맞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목표가 50 말씀드렸는데 60만원을 넘어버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루미루라고 하는 종목으로 또 6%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1월 27일 날 말씀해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10일 날 급등했고요. 현재 5만 5천원 가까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계속 우상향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도 금양을 갖고 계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저희 급등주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금양의 손실을 많이 보셨다라고 하시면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금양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오늘도 역시 급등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올해 그 금양에서 만들어 놓은 이 배터리가 팔릴 수도 있다, 잘 팔릴 수도 있다, 요런 이제 기대감으로 아마 올라가는 것이겠죠. 또한 여기 보시면 금양이 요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인터배터리 2025에 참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3월 5일부터 7일까지인데요. 코엑스에서 열리고요. 인터배터리 2025에 홍보관을 마련하고 에너지 저장 장치와 이 무정전 이 전원 공급 장치, 배터리백 시스템 관련 국내 기술의 미국 걸프 지역 동방 진출을 위한 파트너십 상담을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요, 다른 것보다도요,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요거 있죠. 요거에 대한 수요는 대단히 높습니다. 만약에 금양이 여기서 ESS 쪽에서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금양이 작년에는 좋지 못했지만 올해부터는 turnaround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금양에 대해서 아직까지 재무가 조금은 불안한 것은 팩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좀 지정이 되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유상증자 결정을 했다가 1월 17일 날 철회를 했어요. 맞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벌점이 좀 붙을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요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실은 금양이 여기 재무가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작년에 적자고요. 아마 4분기 안 봐도 적자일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적자로 저는 마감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해요. 적자로 마감이 될 것인데 문제가 뭐냐면 부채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 3월에 이 뭐죠? 이 상장 폐지 실질 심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정말 감사 의견 적정만 나와준다면 올해는 정말 괜찮을 거다. 그래서 요 재무에 대해서 좀 불안한 부분이 존재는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금양이 작년에 굉장히 힘들었지만 올해는 회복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보시면 금양이요, ESS와 그 다음에 UPS, 그 다음에 배터리팩 시스템 요건데, 요거에 대해서 미국과 사우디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 말로만 지금 얘기하는 거면 이거는 솔직히 믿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우리가 12월 달을 좀 봐야 됩니다. 어떤 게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기 보시면 미국 회사에 크진 않지만 어쨌든 811억에 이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피라인 모터스의 787억 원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또 이 배터리 시스템, 배터리 팩 요렇게 돼 있는데 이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 요렇게 얘기가 또 되어 있어요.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GCC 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375억 원이거든요. 그래서 세 건의 공급 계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금양이 올해 얘기하는 것은 이건 사기다, 몽골 강산처럼 뻥튀기 하는 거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예상하기는 어렵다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종목이 재무가 아직은 불안하지만 정말로 뭐예요? 사우디라든지 아까 미국 들어보셨죠? 미국과 그 다음에 아까 골프 얘기했었던 그 지역에서 만약에 기술을 인정받아서 공급 계약까지 이어진다면 주가가 많이 망가졌지만 의외로 빨리 회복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금요일 날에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도 상당한 거래량이 나오고요. 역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금양이 뭐예요? 그동안 많이 빠졌지만 이제는 뭐예요? 횡보를 했고 이제는 방향을 이렇게 돌릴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했다라고는 하지만 떨어진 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이 종목에 몰빵을 해서는 안 된다. 그 이야기는 좀 드리고 싶은 게 재무가 아직 불안합니다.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를 좀 해보시는 거 저는 권유해보고 수 있을 것 같고요. 소액 투자 가능하다. 다만 몰빵을 하기에는 재무가 아직 조금 부족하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금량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싶은데 3월에 이 실질 상장 폐지 실질 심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 의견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감사 의견이 적정이 나오는지 보고 난 다음에 투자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하실 분들은요, 이 감사 의견을 보고 나서 투자를 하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그 이전부터 가지고 왔고 나는 죽으나 사나 금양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면 금액이 아마 손실이 꽤 클 겁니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내려놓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지 않겠느냐. 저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따라서 저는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내리는 방법 하나, 그리고 신규 매수는 아직 아니다. 왜냐? 감사 보고서 보고 나서 사도 늦지 않는다. 왜냐? 아직 재무가 조금은 불안합니다. 또한 이 기장 공장을 돌리기 위해서는 역시 돈이 필요한데 유상증자가 철회가 되면서 금양이 그걸 돌릴 수 있을 만한 자금 여력이 되는지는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지켜봐야 됩니다. 보수적인 관점도 괜찮다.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 감사 의견에서 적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적극적인 투자는 가능하다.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아시죠? 지난달 4분기에 이 공급의 세건은 거짓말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나왔던 이야기고요. 여기다가 올해 추가 공급이 나와준다면 금양은 다시 살아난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보유를 하셔도 괜찮다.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그 다음에 구독을 부탁드리고, 저는 보유 의견입니다. 왜냐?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 turnaround가 되었고 조금 더 주가 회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3만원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을 마치겠고요. 자, 금양도 괜찮지만 뭐요? 저희 급등주도 한번 받아가 보셔라. 010-8298-7761 5번입니다. 5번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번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바로 올라갈 종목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급등주는요, 저희와 협업을 맺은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 또 참고해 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